네, 여행 유튜브 채널 서기시대입니다. 오늘 태안으로 내려왔어요. 마지막으로 시즌이 끝나기 전에 광어를 한번 잡아보려고 내려왔는데 여기 지도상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았는데 내려갈 수가 없네요. 어쩐지 검색해도 잘 안 나온다 했다. 여기는 모항항이고요. 혹시 몰라서 바로 옆에 만리포항도 같이 봐놨어요. 바로 옆에 근처라서 금방 도착해요. 차로 오 분 정도면 도착하는 것 같아요. 오늘 간조가 열한 시 반인데 지금 시간은 열두 시가 조금 넘었고요. 바람이 좀 불기는 하는데 아직 많이 부는 건 아니라서 낚시는 할만할 것 같아요. 이쪽에서 낚시를 하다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으면 저쪽 방파제 쪽으로 가려고요. 그나저나 이거 파도 왜 이래? 생각보다 심하네요. 아까 있던 쪽은 파도가 너무 심해서 안쪽으로 좀 더 들어왔는데 이쪽도 마찬가지네요. 안쪽은 파도가 좀 덜 쳐서 들어와 봤는데 테트라는 포기해야겠네요. 와, 이거 내 계획이 없던 일인데. 와, 테트라는 포기. Wide gap hook 삼 호 사 인치 shad worm으로 시작해 볼게요. 아직 테트라포트 아래로 길이 열려 있어서 온 김에 이십 분만 던져보려고요. 오늘은 또 모자를 두고 와가지고 이마만 엄청 탈 것 같아요. 아, Hi. 생각해보니까 선글라스도 두고 왔구나. 아, 파도 너무 많이 친다. 오케이, 철수. 아직 좀 더 던질 시간이 있기는 한데 기왕 태안까지 내려온 거 탐사 느낌으로 자리를 좀 이동해 봐야겠어요. 지금 가는 곳은 태배전망대라는 곳이에요. 재작년인가 한번 갔었는데 근처에 있길래 한번 이동 중입니다. 아까 만리포에서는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고요. 근데 이게 승용차로 올라갈 수 있을지 없을지, 저번에는 에스유브이를 타고 갔는데도 중간에 차를 세우고 걸어 올라갔거든요. 기대 반 걱정 반 마음으로 일단 가보려고요. 어우, 본격적으로 오프로드가 시작됐는데 올라갈 수 있으려나? 천천히 가봐야겠어요. 또 운전 유튜버라고 댓글 달릴 것 같긴 한데 낚시를 하러 가는 중입니다. 이게 뭐람?
차에서 내려서 길을 좀 봤는데 아예 못 올라갈 것 같아요. 한 중간 정도까지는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초입부터 길이 엉망이네요. 방금 이런 언덕을 하나 넘어왔고요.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언덕도 넘어가야 됩니다. 낚시 한번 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. 다시 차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삼각대를 놓고 왔어요. 한 십오 분 걸어왔는데 다시 돌아가야 돼요. 아휴, 아, 이제 진짜 진짜 시작해보자. 와, 우여곡절 끝에 왔다 진짜. 준비는 아까 하던 걸로 다 마쳤고 빠르게 시... 어? 아, 마이크 안 가져왔다. 차에 놓고 왔네. 네, 이렇게 포인트 구경 구경 잘 해봤고요. 이제 진짜 이제 찐 목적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이 정도면 없다고 봐야 돼. 그렇긴 해. 민어도 도착했습니다. 운전 유튜버라고 하실까봐 여기까지 오는 건 안 찍었는데 오늘 등산만 몇 번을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. 와, 낚시하는 시간보다 산 타는 시간이 더 긴 것 같은데, 산 타는 시간이 더 긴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?
다시 산을 타고 옆쪽 갯바위로 이동 중이에요. 흐짜! 좋았어. 이 황금빛 해질녘 타임을 놓칠 수 없지. 결국 물을 한 방 맞았어요. 카메라 세팅하기 전에 한번 던졌는데 학꽁치가 한 마리 걸려 올라왔어요. 아휴, 어휴. 야! 잘 가라. 나도 간다. 너무 늦게 나왔나? 귀신 나올 것 같지? 귀신 나올 것 같이 생겼네. 오늘 이렇게 여기저기 탐사를 다 맞춰봤는데 안 나오네요. 요 며칠 쭉 날씨가 영하로 떨어져서 수온이 많이 낮아졌길래 안 나오면 어쩌나 했는데 그래도 뭐 살아있는 거 한 마리는 봤네요. 이거 학꽁치도 잡았다고 해야 되는 건가? 오늘은 그간 포인트가 어떻게 바뀌었나 잘 보기도 봤고 오랜만에 낚시 나와가지고 기분 전환하고 돌아갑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엔 무슨 영상을 찍어야 되지?